주목도가 높은 매치라고 봐야 되고요.
예.
실제로 Road to MSI 그리고 레전드 그룹과 라이즈 그룹 이렇게 나눠지는 상황에서 정말 그 순위권의 치열한 농심 레드포스 KT 뭐 디플러스 기아 누가 어떻게 될 거냐, 이게 초유의 관심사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지금 KT
예.
정클 퍼포 한번 가보자.
롤러코스터가 각도가 이래요. 거의 여기에
<laughs>
아!
너구리가 탔습니다 지금.
만약입니다만 KT가 2대0 승리를 거두면 큰 폭발은 들리는 겁니다.
와, 근데 그럼 4등까지 올라갈 수 있겠는데 오늘 경기 이기면?
그래서 참 많은 분들이 벌써부터 여러 가지 뭐 시뮬레이션도
덕담 화이팅!
미드가 세죠.
덕담 보여줘!
보통 그게 맞기도 하고요.
덕담!
네, 또 bottom에서도 재밌는 이야기가 더 많이 가는데 그걸 다 응징하겠다고.
할 수 있다! 손시우 기다려라.
그럼 정말 그냥 저희가 위로의 의미로 하는 거지.
밴픽 시작합니다.
맞아요.
무조건 무조건.
두구두구두구둥.
그러면 여기서 이제 아지르 같은 게 무난하게 나갈 거냐. 근데 탈리아랑 매치업이 좀 불편한 건 있어요.
뭐하게.
맞아요.
그래서 이제 아리 같은 걸로 좀 더 이제 영향력을 퍼뜨릴 거냐. 뭐 그런 챔피언 선택의 차이 같은데, 야
와.
갈리오.
이거는 작정했네요.
어머.
또 농심 레드포스의 가장 많이 나왔던 승리 패턴이긴 하거든요.
네.
킹겐 쪽 중심으로 게임 풀어나가는 거.
와, 그리고 저는 뭐 럼블 상대로 갈리오의 swap 여지 같은 것도 생각이 들었는데 바로 <laughs> 그냥 이렇게 진행이 되네요.
그렇습니다. 그 고민 끝 선택은 레오나였고요.
이래서 시험 본 거 바꾸면 안 돼.
그리고 역시 이쪽도 남아있는 라인전이 준수한 원딜 픽 중에 고르겠죠.
네. 볼까요?
농심 레드포스 조합도 한타 단계 때 분명히 할 수 있는 플레이들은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봤을 때 글로벌 궁극기들도 많을 뿐더러 니달리도 한타에 완전 최적화된 픽은 아니라서 애초에 정식 한타를 바라보고 고른 조합은 아니고요.
괜찮은데요? 왜냐면은 신짜오, 탈리아, 그리고 진이 지금 굉장히 좋기 때문에. 아, 진이 자주 쓰이는데 또 덕담 선수가 잘 쓰기 때문에.
얼마나 킹겐 쪽에 힘을 더 세게 하면서 사이드 쪽 운영을 잘할지가 관건이라면 KT는 그런 것들을 퍼펙트를 중심으로 잘만 받아내면서 한타 단계로 넘어가기만 하면 진짜 좋은 시너지가 나는 조합이긴 합니다.
자, 이번 경기 이겨봅시다!
이즈리얼 레오나 정도면 bottom에서 2대2 딜교에서도 우위로 있고 그런 딜교.
화이팅! KT 하나, 둘, 셋! KT 화이팅!
그럼요.
나중 가면 예, 지금 살짝
어머, 초반부터 이러는 거 너무, 잠깐만!
서로 많이 만났죠?
오.
와, 이런 거 진짜 와,
오!
설계 기가 막혔네요.
예.
피나브리 쪽을 니달리들이 견제할 때가 있잖아,
KT!
맞아요.
니달리들이. 근데 그걸 정확하게 읽고 그냥 이렇게.
초반부터 분위기 너무 좋은데요?
KT는 퍼펙트한테 너 쪽 계속 갈 수 있어. 너 쪽만 볼 거야. 너 죽지만 마. 우리 한타 가면 괜찮아. 이 콜이 계속 있을 거고
예.
지금인가요?
반대로 농심도
지금인가?
아,
네.
저걸 벌써 떴고요.
판테온이라.
여기도 똑같거든요.
승민아, 이거 피할 수 있니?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서로 똑.
아이고.
그러면 위에다 힘을 준 만큼 위쪽을 좀 더 확실하게 하고 싶은 게 KT의 의도인데 알리 오레벨이에요.
예, 근데 여기 일단 알리가 연해요 지금.
아, 잠깐만.
자, 피터!
아, 야, 말랑파워야,
약간
약간
지금.
더
럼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안 돼!
됐는데
커즈도
네.
제발.
안에서 맞으면 그래도 버티고 오래 버티긴
그렇죠.
근데 그래도 지금
했거든요.
근데 방패 돌격 타이밍은 좋았어요.
그렇죠.
반반인데?
커튼콜!
럼블도 오고 있긴 한데
빵! 빵!
커튼콜!
일단
빵!
직선으로
커튼콜!
네.
섰는데
BDD!
아, 야, 럼블 올 것도 없었습니다.
안 돼!
와, 알리가 오래 비어서 잡히긴 했지만 그래도 근데 너무 많이
와.
있긴 합니다만.
맞으면 예, 스킬 참 많이 맞다 보면 이게 또 양념이 돼서 변수가 될 수 있으니까
예. 예.
아예 싸움으로?
그냥
와, 우리
와,
와,
갈리오를 통째로
연계가
오니!
잡아버려!
연계
그냥 캐릭터가
BDD는 그냥 레고의 신임 BD, 커비는 그냥 신임.
거의 네 명이 하지만 오 갈리오 안 끝났다.
게임을
커튼콜이 그냥 마무리해.
야!
와, 그래서 KT 날카롭습니다.
예.
미쳤다.
럼블은 top입니다. 텔 온 상태.
예, 그래서 싸울 거면 이제 넘어오죠, KT도.
예, 이제 오네, 이제 오네요.
근데 그래도 KT가
진짜 먹다.
융합 조심, 한타 조심, 융합 한타 조심.
궁이 빠진 것들이 있어서 좀 대치를 유지하도나요?
바이탈 체력이 예.
그냥 한 방에?
이퀄라이저가 없거든요.
지금 갈랐고
한 방의 힘으로? 예.
말씀하신 대로 KT가 좀 궁 빠진 걸 이용해서 농심 레드포스도 싸우고 싶어하는 거고
피 많이 깎았거든요, 농심?
예.
이퀄이라도 있으면 좋은데
우리도 좀 깎이긴 했는데 레오나
이퀄 9시.
예, 그게 없는 게 좀
피가 많이 없어.
예, 곧 돌아옵니다.
거슬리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대치하다 곧 돌아와요.
알리가 뚫어보나요? 알리가 몸으로.
띄우고 방패.
근데
변동 빠졌고 스킬 다 빠졌어요.
아까비 이게 레고가 안 됐네?
연계가 안 됐어요 일단.
예, 그 용을 어떻게 됩니까?
KT도 대치를 유지해야 되고
2800, 2300, 1900, 1600. 아, 바로 뒤에 먹었습니다.
아, 이즈리얼이 먹네 이걸?
이즈가 먹었고 근데 이제는 또 궁이 돌아와서
주격을 먹었네요. 커튼콜, 빵,
커튼콜!
여기서 조금만 지어내봐.
빵.
이퀄 돌거든 조금만 있어봐.
아, 네, 이퀄 언제?
그래서 다시
좀 더 와!
와!
덕담!
아,
또 니달리도 잡았고요.
아니 덕담!
킹겐까지 잡았습니까?
야, 진의 대가들이 보여주는 그 비껴치기.
미친 거 아니야?
예. 와, 진짜 몇 명을 이거 뛰어들어 들어가서 그게 히트 풀 히트 됐습니다.
와, 아니 거의 스나이퍼야. 미쳤는데 그냥? 아니 방금 거 뭐야?
그리고 확실히 주요 궁이 KT가 좀 없었다 치더라도 한타에서 강점이 좀 어느 정도 드러나는 장면이긴 했죠.
아니 이거 아니 커튼콜 아니 미쳤다.
그리고 상대 쪽은
아
또 레오나.
또 탈리아까
다행이다. 그럼 됐어.
자, 먼저 1.4. 아이고, 공중에 몇 번 뜨는 거예요.
야,
와, 아니 리엔즈 계속 잘라먹기 좋은데?
그러니까 콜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양쪽 다.
여기 거의 뭐 놀이터야.
달려옵니다.
방방 있어.
BDD와 칼리스 2단 교차.
<laughs> BDD.
바론?
이런 게 오히려 농심 레드포스한테 기회가 될 수도 있긴 해요.
아니 뭐야? 이 압도적인 18레벨
오히려.
예.
뭐야?
바론이란 걸 항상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일단 우직하게 뚫었고 와, 삼조격.
타워를 날렸고요. KT 생각은 또 물어! 또 물어!
와, 근데 이게 연계가 그러니까
야,
갈리오 갈리오.
이게 드리블만 되면 기회인데 드리블이 참 어렵긴 하네요.
그렇지!
아니 근데 커즈가
너네 미드
킹간이 1대1 하고 있고요.
똑같긴 합니다.
없잖아. 너네 갈리오 없잖아.
바론 쪽에서 최대한 어떻게 스틸하면
근데 이게 알리를 뚫을 수 있나요?
예. 예.
그냥 점프 뛰어야죠.
자,
점프를
어떻게
점프!
점프를.
먼저 버텨보면 아이고, 안기는데요.
뚫을 건데? 우리 거임! 제발
안겨.
이러면
도망가!
그래도 싸우자.
하늘에서 내려온 300골드가 되는데요?
그렇지!
아, 예, 하늘에서 돈이
아니
오!
떨어졌어요.
심지어 니달리도 왔어요.
판테온 이름 썩죠?
차라리 니달리가
빙고
판테온 썩는다!
그러니까 약간 이럴 때 오히려
계속 지워.
그리고 바이탈이 최대한 긁어봐야 돼요.
싸움이
그렇죠. 도발 빠졌어요.
근데
<laughs>
덕담을 긁어줬고요.
또 잘 긁었고.
저클론 업데이트.
원거리 빵! 커튼콜 빵!
어깨 싸움?
예, 근데
안으로
이퀄
예!
쫓겼고
킹겐이 진입했다가
깔았고, 아니 지금 이달리
그래서 한번 어그로
아래쪽은요.
혼자 떨어지고 있거든요?
판테온 점프! 예.
아 방금 판테온
안으로 파고들긴 합니다.
예, 근데 문제가 이게 앞라인이
파고들면서 근데
가라!
앞들아!
차르르
안돼!
킹겐!
녹았는데요?
아,
앞라인이 다 죽었고
비디디 가라!
이게 퍼펙트가.
그리고 이제 바이탈의
네.
아!
바이탈 사인도 꺼졌어요.
KT 이대로 진격!
KT!
이대로
진격!
진나 좋아!
진격이면
5명 다 죽였습니다.
이게 많이 마무리! 니네 아무도
이게 어렵죠.
예.
없잖아. 니네 아무도 없잖아!
중요한 게 킹겐이 안쪽 파고들고 판테온 떨어지고 막 이런 장면 자체는 좀 그럴싸해 보였지만 문제는 KT 앞라인 신짜오가 그냥 앞에서 천하
미드타 어차피 한 대 치면은 2차 날아가죠? 이런 그냥 스스메!
정석운행을 하면서
레오나 혼자 어떡할 수
예.
안정감 있게 목적지로 가네요.
있는데!
그러게요.
이제는 높은 데가 보이거든요. 안정감도 필요합니다. 퀄리티 있는 운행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GG!
이제
야하!
명확한 스타일의 어떤 플랜이 있는지를 보여주는 조합 간의 대결.
손시우다!
진짜 요즘 KT가 후기 롤러코스터 후기가 되게 좋아졌잖아요.
우헤헤헤헤. 우하하하. 드디어 농심을 이겨보는구나!
장치가 보완이 됐어요. 뭐 타다 잡어요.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
우리가!
예, 마지막에 화염방사기 진짜 엄청났었고요.
와, 대황담.
특히 그런 안정감 있는 운행을 하면서 상대를
대황담 미쳤다. 와, 뭐야?
두 분이 생각하시기에 나만의 POG를 좀 궁금해요.
진짜 저 이거 하고 싶었어요.
네. <laughs>
그러니까 원딜이 이렇게 하잖아요.
아!
게임이 너무 편해요.
오.
1대1도 이겨줘. 커튼콜로 마무리도 해줘. 운영도 해줘. 맞습니다. 짱 아니었습니까?
야, 덕담 장군님.
사실 최근 메타가 원딜들이 POM
을 해주셨는데요.
원딜 너무 사랑하셔, 꼬꼬님.
사실 오늘 농심 레드포스가 승리하게 이거를 KT 롤스터가 1세트에 잘 막아낸 건데요.
근데 원딜들 원딜 편 들어주는 거 너무 웃긴 것 같아.
과연 2세트에 한 번 더 승리를 가져가며 KT 롤스터가 쭉쭉 올라갈지, 2세트의 반격을 농심 레드포스가 해낼지 다음 세트로 바로 만나보시죠.
재밌는 것 같아. 프린스님도 이런 거 하면은 맨날 원딜 주시잖아. 속상하다 그러시고. 너무 웃겨. 우하하. 이번 판도 잘해보자고, 우리.
2021년처럼 편하게 경기하니까 오히려 잘 풀리더라.
그게 좀 큰 것 같아요.
우리 집에서 농심 라면 안 먹긴 해.
농심이 하려는 걸 KT 롤스터가 다 알고 있었어요.
밴픽 시작
맞아요.
왜냐면 자주 그랬거든요.
합니다.
포스가 그 킹겐을 위주로 운영하는 거를 참 즐겨하긴 하지만 그만큼 또 강조하신 대로 상대도 어느 정도 거기에 대한 인지가 되어 있다.
요즘에 사실 팔도 비빔면이 제일 잘 나가죠. 근데 비빔면 그냥 지금 K라면 1황 아니냐고.
심지어 조합이 말 그대로 카밀 같은 것도 아니고 니달리였다 보니까 더 뭐 방금
아니다, 불닭볶음면이지. 불닭볶음면이 K푸드 1황이지 지금. 뭐라고?
요,
세트?
너를 너의 무게만큼 <laughs> 그 힘으로 내려찍겠다.
진짜로? 세트?
예.
라고 할 뻔.
너무 일단 바루스.
심어두고 내려갔다.
바루스네요. <laughs>
거든요.
그렇군요.
바루스니까 뭐, 아, 카밀, 어머,
미포로 갔고요. 오!
와!
쉔이다!
또다시 우리 맛 좀 뻔할 수 있어.
아니, 도로로 등장!
예.
근데 뻔하면 어때? 맛있으면 되지.
와, 근데 여기서 도로로가 나오네?
아이온조차도 저런 압박감이 좀 심할 수가 있어서 이걸 이제 다시 한번 퍼펙트는
진짜 예상도 못했다.
조합을 고르긴 했는데 그건 있어요.
아, <laughs> 3대 난제.
그러니까 전판은 니달리였다 보니까 좀 더 사이드를
KT, 하나, 둘, 셋. KT, 화이팅!
KT 롤스터의 그 이번 정규리그 최저점을 버틴 거고 이때 도발로 한번 질러보나요?
기드온! 기드온 가자!
그래서
오니?
그렇고요. 웬만하면 덕담이면 좋겠.
이거
이게
눈치 싸움.
전멸,
예.
도망가자.
기절!
연계해가지고 야,
잡았습니다.
아유.
와, 그래서 스페도 다 뺐고 오공이
예, 하나 더.
커즈도 오긴 했는데
오긴 왔는데 한번 해보나요?
예,
어떻게?
이거 한 번?
3대 2인데?
예, 들이대보나요?
네.
와!
탱이 다 빠졌던 상태라서 그래도
커즈!
아니,
들어간 거를 응징을
근데 여기서 더 사고 나면 안 돼.
예, 발차하게
근데 이러면 또 미포가 이걸
않아요.
9, 9, 9.
이어받으면 더 셋돼요.
미스포춘이 마지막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타워 안에 들어가서, 부시 안에 들어가서.
까비.
무서웠어요.
어?
오자마자 상대
오니?
네, 그래서 덕후
똑같습니다.
오니?
쉔.
네.
네, 절대 판정 오히려 덕담을 역으로 덕담을.
땀을 녹인다?
잠깐만, 아,
와, 녹였어요.
근데 그 다음도 보긴 봐야 돼요.
잠깐만.
예,
이게
아야,
이거 빨리 와야
만약에
아야.
되거든요.
커버가 네.
아리까지 연계?
아니, 잠깐, 아니, 이걸 살아,
킹겐이 일단 뒤로 빠져나가긴
아, 킹게는
카밀?
했는데
와, 그래서 이렇게 되면 또 세금 되게 야무지게 정말 싸게 냈죠?
아, 에바잖아. 아, 이거
예.
성과 엄청 내고
아니잖아.
지금
아니,
킹겐이
솔직히 비닐이
카밀 이거 사는 거
3개
다 대박.
아니잖아.
한번
킹겐 살았는데 와, 킨드레드
에바잖아.
넣고 와.
커터.
기가 막혔네요.
그러니까 방금 그 순간이동을 대놓고 탄 게요, 트랩이었어요.
아니, 새우깡도 드시고 계셔.
맞아요.
그게
그게
아니, 안 웃겨.
흔드는 거예요?
함정이었어요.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도로로
그쵸, 그냥 두고
켄,
4데스나 했는데 왜
와서
바빠요.
아직도 좋아 보이냐?
리엔즈가 직접 운전.
그리고 한 번 더 재활용.
예. 내리세요.
예,
내리세요.
간다, 택시!
안 되죠, 안 돼요.
내리세요.
전령 택시!
원딜 입장에서 열받겠네요, 지금.
네.
아니,
야, 내가 내리고 싶을 때 내린다.
바위게 방방이 탔네? 아니, 지금 쳤잖아요.
돈 차이를 꽤 벌려놓은 건 맞아요.
네.
지금 뺑소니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KT가 얼마나 그런 본인들 강점이 한 방을 잘 살릴지를 봐야 되는 거고, 농심 레드포스는 최대한 한타도 좀 많이 유리하긴 하지만 그 과정에서 사이드도 편하고 한타도 안 밀린다는 게 포인트라는 거예요.
바위게 뺑소니잖아. 이거 안 되겠어. 이거 한문철 선생님 불러야 돼, 진짜. 아니, 너무 불미스러워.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예.
아, 카밀이 참 한 번 말리면 쭉 말리는데 지금
주도권을 그렇게 밀리지도 않을 뿐더러 value에서도 밀리지도 않거든요.
그리고 조합이 많은 형태로 짜여져 있잖아요.
말리지가 않고 있네? 아니, 뭐야, 뭐 짱구야, 뭐야.
예.
왜 못 말려?
그러니까 퍼펙트의
이번 턴에 대박을 내줘야 돼요.
이거 진짜 거짓말하지 마라. 저거 매혹, 저 입체 저 3D 모양 저 끝에 닿았잖아.
자, 타겟은 자, 칼릭스일지 누구일지 매번 리엔즈 기동 가지고는 안 됩니다. 여기서 매혹인데
매혹
매요?
호응이 되나요?
닿았는데 호응을 못했어.
아, 근데 이게 또 올인을 하기엔 좀 애매하게.
예, 반대쪽 오히려 킹겐이 앞장서면서 시선을 끕니다.
연계가 안 됐네?
아, 근데 사이온도 너무 많이
퍼펙트 반피.
아야,
맞으면
예, 퍼펙트
아야.
너무 너무 이게 예, 그 다음에
죽겠는데요. 예, 이거 빨간 장갑 싸워보자.
피타가 들어가거든요?
근데 본대 쪽이 일단 미풍도 막 맛있게 들어간 것도 아니고요.
상관적 난사.
그냥 들어갑니다.
네, 절대 반정 덕담.
쓸리는데요, 이거.
농심 레드포스
이야, 그러면 3명.
후루룩 짭짭 맛있게 먹는데요?
4명. 예, 한 입 제대로, 한 입인데 거의 다 비웠는데요.
아, 웃으면 안 되는데, 팩트님
실제로
이제 라면까지 비워버렸어요.
개웃겨서.
사이온이 상대가 탱커 잘 잡는 조합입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일방적으로 맞았을 때 버티기도 되게 어려웠고요.
후루룩 짭짭 아니. 예상도 못했네.
거기에 휩쓸려서 여러 명.
아니, 웃으면 안 되는데.
방금도 그래서 렐 같은 픽이 확실히 오늘 매치에 걸린 게 많은 상황이라는 걸 강조드렸는데 멋지게 또 1대1 만들어내면서 꽉을 가네요.
예. 로드 투 MSI가 걸렸군요.
아니, 깔끔하게 2대 0으로 이기면은 뭐가 덧나냐고.
농심은요 바로 직행인데 GG.
아, 진짜 PT 받는 기분이네. 회원님, 여기서 무너지시면 안 됩니다. 회원님, 한 세트만 더 할게요.
그리고 농심 진영을 바꾸어서 세 번째 세트에 임하겠습니다.
밴 픽 시작하겠네요. 시작합니다.
그러면 3세트 자, KT blue side 경기 보죠.
그래서 상체를 이렇게 가나요?
뭐하게? 요리? 퉁퉁퉁퉁퉁퉁퉁.
요릭 상대로 탱커를 이제 나중에 고르기 좀 애매해지긴 하거든요.
<clears throat>
이렇게 가나요?
트런들.
몽둥이 한번 들겠네요.
아.
더더욱 탱커는 별로 하기가 싫어지겠네요.
<laughs> 네.
있어서 리스크를 그냥 끌어안고.
와, 근데 우리 밴 픽 초상화 얼굴 봐.
맞아요.
진짜 레전드다.
라인전 압박이 무섭다며.
그렇죠.
그래서 어차피 안 할 거라고 판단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킹겐이 웬만하면 탱커를 안 할 테니까.
징크스다.
그래서 룰루까지 빌드업하나요?
징크스.
예.
그렇죠.
바로.
그러니까 항상 징크스 같은 이런 하이퍼 캐리류는, 그러니까 정확히 하면 뚜벅이 하이퍼 캐리는요, 앞선 세트에서 나오기 좀 애매해요.
룰루를 우리가 했네? 포도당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 나는 룰루를 밴을 할 줄 알았는데 오픽에 룰루를 하네?
근데 한 피어리스에서는 3세트, 4세트, 5세트쯤 되면 각이 나와요.
여러분, 저 약간 신기 있나봐요.
그리고 되게
KT! 하나, 둘, 셋. KT 화이팅!
트런들 뭐지 진짜.
혼자만 한다고 하면은 사실 진루를 그냥 견제할 만한 각은 안 보이긴 하거든요.
아유 어쩐지 야 2세트 밴 픽이 좀 좋아 보였다 싶었어.
오히려 그게 만약에 브라움에게 징크스 룰루가 지잖아요, 그냥.
그래서
그러면 진 쪽이 더 문제예요.
부두술 될까봐 밴 픽 괜찮은데 얘기하려다가 삼켰는데 말하다 말고 끊고 삼켰는데 우리는 모르겠어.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상대편 쪽 들어가서 브라움 앞세워서요. 와드 두 개 받고 그리고 빠집니다. 농심.
일단 모르겠어.
이제 그런 약점들을 어떤 식으로 농심 레드포스가 잘 누릅니다.
상체 3명 너무 못생겼어. 인간적으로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어떻게 보면 그럴 자신이 있기 때문에 또
네.
자, 예, 데미지를 조금 더.
그게 된 거고. 와.
오 뭐야 야
오이쿠, 오이차.
이래서 밴 픽이라는 게 참 언제나 재밌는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되게 못하는 게 될 수도 있던 건데 그래서 bottom에서 팔을 쫙 벌리니까 KT가 조합적으로 너네 top에서 탱커 못 쓰잖아.
잘했는데 그래도 방금? 아니 기분 너무 좋은데 왜 이렇게 밀어내기?
못 쓰는 상태에서 서포 탱커 해야 되잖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런 거 못 쓰면 치면
와! 돼지!
오니?
결이 안 떴고요.
애매하네요. 와, 그래도 스펠은 다 뺐으니까
아 큰일 날
예, 아, 그렇죠,
네.
뻔했다.
그렇죠.
다음 턴 한번 노리겠다.
예.
야, 그래도 덕담이 계속 앞으로 나오던 걸 한번 혼내긴 잘 혼냈습니다.
지금 스펠 다 빠지긴 했는데 그래도
맞아요.
맞습니다. 역시 또 기도원에 한번 뭔가 손을 얹어주니까.
죽는 것보다 나아. 아 어쨌든 그치, 쟤네도 우리 잡으려고 스펠을 다 썼기 때문에.
잡히기까지 했으면은 이후 라인전에도 영향을 좀 크게 줬을 수 있는데 결과적으로
승민이도 뭐 희재 이런 노래 듣는데 뭐 어린 친구가 텔 챔피언 잘 쓸 수
정글러들도 6렙 찍은 상태에서 강가 쪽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예.
있죠.
여기? 여기?
이거 잠깐만요.
여기?
이번에는 머리가 뭐 제대로
예.
포탑 쪽으로 최대한
해서
그리고 횡이동.
그냥 데미지를 반격,
네, 횡이동 좋았고요.
예.
그래서
반격.
오니?
아, 한번 피해주고요.
오히려 유체화?
오니?
근데 여기
아, 신난다, 신난다. 펑.
덕담 장군 침착해요.
대황담!
예.
와, 이거 사이드 스텝 한번 밟아주는 게요.
그렇죠.
와 미쳤다. 와 미쳤다.
야, 그러면서 6렙도
예.
와 미쳤다.
찍고 카스퍼블도 먹고요.
그건 되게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자야가 아예 비우고 여길 뛰거든요.
예.
네, 저게
쫓아냈거든요. 때려서 두 번 거즈
이 와중에 top 미는 거 good.
금방
거즈 기도.
우리가 아니!
강타 다운.
아싸.
못 먹었어요.
예.
그리고 여기서 트런들을
되고 옷 한 번만 제발.
아, 근데 태워서
아,
아니 이걸?
와.
그냥 퍼펙트는 계속 삽니다.
이걸 먹어? 농심?
KT! 왜 이렇게 잘해요?
예.
운영 깔끔한데요?
맞습니다.
아주 야무진 hit and run을 보여줬어요.
아니 top 개많이 밀었는데 개꿀.
할 거 다 하고.
bottom 쪽에서, 미드 쪽에서, 용 쪽에서도.
예. 그러니까 몇 군데입니까?
그런 몇 군데에서의 hit and run과 드리블이 되는 과정에서 퍼펙트는 아주 편안한 식사를 했죠.
<laughs> 진짜 퉁퉁퉁퉁퉁.
예. 여러 군데에서 그렇게 계속 500원 앞서 나갑니다.
<laughs>
예.
마치 할 듯 말 듯 그러다 다시 라인 관리하고, 라인 관리하면 어차피 상대도 라인 먹어야 되잖아요.
용이 또 나왔는데 아직 안 나갔어요.
그때 그냥 마치 드래곤 쪽 신경 쓰는 듯 마는 듯.
예. 펑! 펑! 예. 오이쿠!
예.
이런 거를 자야가 좀 싫어하고 징크스 노플인데, 징크스 노플인데.
유충! 예. 진뜨기까지. 뭐했는데
하하하
근데 이거 신난다!
깔때려요.
징크스
미드가
이거
진!
아니 미드가
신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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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에서 밀었다!
브라움이 뚫려요.
신난다!
예.
신난다.
바리바라 강력까지는 안 하고요. 예.
이미 이 구도가 망가진 거예요, 이 상황이. 와, KT의 그 간보는 플레이 왜 이렇게 잘하나요, 이거?
그렇군요. 그러면서 점멸 타이밍이 on이 되니까 그냥 확실하게 밀어버립니다.
네.
아니 농심에서 화났어요.
그래도 오로라
지금
아,
오로라.
화났어요 이거.
개신나
너무
예.
탬버린들아!
적자 비비디
근데
신난다.
점멸로 이동해서
이게
미쳤다, 미쳤다!
그냥 바로 터졌고요.
피해걸
뭐야?
오로라가 이게 수습이 돼요?
예.
안 돼요.
아니, 개센데?
킹겐 다 혼자냐?
수습 안 돼요.
킹겐 혼자예요. 칼릭스도 걸렸고요.
이게 수습을 하려다가
KT.
앵그리 KT는
걷잡을 수 없이 사태가 커지는데요.
예.
다르다!
원
이건 수습이 아니에요.
야!
플러스 달다.
와!
덕다!
KT 용도 노출.
아, 우주로 날아갑니다.
네. 아, 이거 상승 속도가
KT 철도 999 날아가요.
<laughs> 네. 예,
은하철도를
아니, 이게 서대길이야, 김혁규야!
위만 보고 갑니다. 롤러코스터가 아닙니다. 지금요. 팀명이 롤.
되게
잡았냐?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먹고 가자, 먹고 가자.
밴 픽도 꼬였고 본인의 오로라가 저는 이 요릭 오로라 KT가 거리를 안 주면 CC를 히트할
<laughs> BDD가 웃는다.
지금.
수가
아니, 아직 안 이겼다고.
그러면 지금이다!
무조건 무조건
지금이다!
아니 근데
아니, 묘이키 텐카이 하면 어쩔
와, 비비디가
CC 아 근데
건데.
뽑았어요.
연계가 안
신난 다음밖에
네,
됐죠?
안 되고요.
점멸도 못 뽑았습니다.
예.
근데
충격파.
그래도
충격파!
아니?
아 근데
일단 옷 갈아입고.
일단 징크스를 잡아야 되는데
징크스.
아 그냥 일단
어쩔
그래
앞에 있는 거.
트런들?
예, 일단 잡고
아무나 일단 잡을 거 잡고
네.
생각해요.
나머지라도 잡고
그리고 칼릭스가
자, 그러면 칼리 파이터!
아, 잠깐만.
네, 징크스를 잡았다!
아, 잠깐만.
잡을 건 잡았어요.
잡았어요.
자, 그러면
물론 이게 그렇죠.
근데 남은 두 명. 근데 사실상 3대 3이에요.
이게 말이 실제로
미드로?
우와, 오자마자
넘어오면 그냥 씨앗밥을.
아니, 온다!
근데 삽질!
온다!
라이즈랑 합치면
퉁퉁퉁
예,
예.
요리기 온다!
풀피라이즈입니다.
이게 말씀하신 대로 3대 3입니다
바나나.
예.
사실상.
아, 그래서 마녀 포함 왜 3대 3이게 마녀 포함.
그리고 이게 진영이 거꾸로라.
농심 레드포스가 이 게임 내에서 그래도 처음으로 좋은 플레이 나름
네.
아, 3대3이네.
한 건데 그래도 진짜 억지로라도 한 건데
아, 개웃겨.
예.
예, 그리고 이거 일단
KT가
그런데 공성 중이에요.
집을 이미
KT가 공성 중이에요.
아 이게 참 다시 한타 한다 그러면 징크스가 no spell이거든요.
라이즈라?
BDD가 적진으로
아니 근데 이게
오니?
들어가서
오니?
아니 BD가
BDD!
아니, 이거를!
라이즈로 영웅 출연을 쓰네요.
왜 진정한 장군
그렇죠.
와, 미쳤다, 미쳤다,
BDD!
마법사, 특 물리 마법사,
미쳤다, 미쳤다, 미친 거야.
예, 근육질에 우와,
라이즈, 간달프.
라이즈도 미친 거야.
상대편 곡반으로 안고 그냥 허리를 꺾어버렸습니다.
예. 실제 라이즈 지금 거의
예,
와.
탱커예요.
오로라 써봐 칼릭스는 그냥 죽어요.
아니 라이즈 거의. 예, 그래서 이거 그냥 내려와, 내려와.
우와, 내려와 바이탈 제로.
KT!
아니야.
예.
다시 한번 또 올라가는데요.
야.
와, 김계까지 커트.
류이키 텐카이 그냥
전국의 영각
칼릭스.
부숴버리기.
KT 본인들의 자리를
계속 가라, 오리아나.
예, 우리 간다 5연승. 우리는 한 번에 5연승이야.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연어처럼 순위를
그렇죠.
<laughs>
그런데 맞습니다.
계속 거슬러 올라갑니다.
물에 다 죽었습니다. 왜냐면 우주를 달리고 있거든요. 넥서스 깨면서 KT 5연승 체제.
제제! 아, 피터 귀여워.
와, KT의 연승열차 서부리그 진입에 이어서 더 높은 순위를 향해 올라갑니다.
이거지.
와, 이제는 몸이 꺾였을 정도로 높이 올라가요.
시우시우야, 우리가 이긴다 했잖아.
오우, 그렇죠.
각도가
시우시우야.
예, 다리가 들렸어요.
반대로 막 그렇죠.
다리가 들렸어요. 예.
인게임과 밴 픽 전부 완벽한 3세트를 보냈고 진짜
<laughs> 피터.
와,
거침없습니다.
<laughs> 아, 덕장군님 오늘 솔직히 진짜 너무 잘했음.
피터. 다른 친구들도 잘해줍니다. 요즘은요. KT 입장 덕당.
진짜 솔직히 1, 3세트?
진짜 이 KT의 경기력의 상승에 있어서 bottom에서 덕담과 피터.
아!
야!
아, 귀여워!
예. 피터 파커.
아,
기가 막히네요.
진짜 미치겠다.
네.
아!
덕담 첫 번째 POM.
전반적으로 봤을 때 진 플레이도 진짜 깔끔했었고 패스 같은 경우도 그냥 되게
대황담.
5연승에 성공한 KT 롤스터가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laughs> 네, 오늘 승리의 주역 POM 덕담 선수와 인터뷰 나눠보겠습니다.
아, 죄송해요. 아, 잘못 눌렀어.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커튼콜 스킬 샷도 너무너무 좋았고 오브젝트 운영도 좋았습니다. 진은 이번 시즌 덕담 선수의 most pick이기도 한데요. 오늘 활약 얼마나 만족스러우신지 궁금합니다.
제가 평소에 진할 때 뭔가 W 스킬이 좀 아쉬웠던 것 같은데 오늘은 W 스킬이 좀 잘 맞았던 것 같아서 좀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오늘 너무 잘했어요, 솔직히.
폼을 끌어올린 비결이 있을까요?
그냥 뭔가 재밌게 하다 보니까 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게임을 잘 즐기신 거군요.
네.
그게 또 좋은 비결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레전드 그룹에 들기 위해서 이제 KT 롤스터, 농심 레드포스, 그리고 디플러스 기아가 중위권 싸움이 굉장히 치열한 지금입니다. 앞으로의 중위권 판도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저희가 남은 경기를 잘 이겨서 일단은 4위 할 수 있도록 최대한 해보고 그리고 이제 레전드 그룹 무조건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각오까지 들려주셨습니다.
아,
이어서 6연승을 향한 다음 상대는 BNK POX입니다. 마지막으로 각오 들어보겠습니다.
POX.
BNK POX전도 반드시 이기고 다시 한번 이 자리에 서겠습니다.
거기서. 아,
와, 좋습니다.
간지 미쳤다.
오늘 승리의 주역 POM 덕담 선수와 인터뷰 나눠봤습니다.
아, 간지 미쳤는데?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멘트 개맛있다.
이어서 분석 데스크 만나보시죠.
뭐야?
오늘 POM 덕담 선수였죠.
아하하하하하.
투표 결과 함께 살펴보시죠.
과연?
와!
와!
야!
13표 가운데 12표를 덕담 선수가 받게 되면서 이렇게 POM에 선정이 됐습니다.
오!
미안합니다.
이건 뭐 거의
네.
네.
만장일치라 할 수 있겠죠.
만장일치가 안 됐는데
네.
아, 네.
저는 근데 다 스토리가 있고 사연이 있어요.
네.
헬리오스님!
덕담 선수 지금 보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미안합니다, 덕담 선수.
헬리오스님!
<laughs>
사실 투표는 또 이유 있는 그 근거들이 있잖아요.
사과하겠습니다.
그거 들어보면 돼요.
그쵸. 그 이유를 코멘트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보성아, 형이야. 너 CJ 때부터 잘하는 거 알고 있었어.
아, 이거는 개인
아, 잠깐.
아, 잠깐만요.
이거 학연 지연 이런 거 안
팬이잖아요! 아, 잠깐만. 아, 이거는
잠깐만요.
돼요.
아니,
연습생 때
아저씨 개인
설명을 해주셔야죠.
몇 번 좀 봤어요.
팬이잖아요. 이거 CJ 카르텔이잖아요.
근데 이제 이건 장난이고요. 정말 이제 T로 인해서 나머지 선수들도 굉장히 잘하긴 했었지만 그 균열을 만들어내는 움직임.
아니, 진짜 어이가. <laughs>
네.